지금 이재명은 막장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그 막장이 성남이라는 작은 고을 자기들 조직 안에서는 통했어도 이제 전국 국민들 앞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내년 총선은 그 막장 드라마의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출발부터 막장이었습니다. 법무부 대통령실 민정라인에 자기 개인 변호사 출신 열세 명을 꼽아 넣을 때부터 그건 나라가 아니라 이재명 방탄 회사에 불과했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가 조직이 범죄인 하나 지키는 로펌 회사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대장동, 백현동, 쌍방울도, 그리고 선거법 위반 혐의도, 위증교사 사건도 결국에는 전부 이재명 하나 구하겠다고 판짜기를 하고 있는 사기극입니다. 이 정권은 법을 지배 수단으로 삼고 있고 사법부 전체를 자기 손아귀에 넣었습니다. 국민이 더는 법을 못 믿는 그 순간에는 이 정권이 끝나는 겁니다. 바로 열세 명 변호사 라인이 우연이 아니라 기획된 점령이고 그 순간부터 이재명 정권은 이미 내부에서 썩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불법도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몰락의 징표입니다. 대장동 민간업자에게 천육백억짜리 면죄부가 떨어졌습니다. 일 심 판결도 끝났고 항소 결재까지 다 된 사건이 느닷없이 뒤집혀버린 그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정권이 개입했기 때문입니다. 법무부와 대통령실 민정라인이 직접 검찰을 찍어 눌렀고 결국 항소 포기라는 당원 이래 최대의 기형적인 결론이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이어서 검사들이 집단으로 실명으로 항명을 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이름을 걸고 반기를 들고 있다는 것은 그냥 항명이 아닙니다. 자신의 직을 걸고 싸우겠다는 내부 반란입니다. 그만큼 이재명 정권이 이미 정통성을 상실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항소를 포기하면서 대장동 범죄 수익이 무려 칠천팔백억이 고스란히 사라지게 됐고 그 피해는 전부 국민 세금으로 떼어야 합니다. 이건 국가 재정에 대한 고의적 테러입니다. 국민의 돈을 도둑질하고 범죄자를 위해서 이 정권이 길을 터주고 있고 이제 그 책임은 윗선이 져야 할 것입니다.
배상하라는 분노, 전재산을 압류하라는 여론이 왜 터지고 있는지 그 이유는 너무나 분명할 것입니다. 급기야 검찰총장 대행이라는 자가 정권 눈치를 봤다고 공식 자백하기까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끝입니다. 사법부와 검찰 내부에서 이 정권에 칼이 꽂히고 있습니다. 이미 붕괴 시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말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정권이 진짜 무너지는 이유는 경제에 있습니다. 환율은 경제를 가장 잘 대변합니다. 거짓말을 못합니다. 천오백 원에 육박하고 있는 환율은 이재명 정권을 전혀 믿지 못하겠다는 시장의 증거입니다. 외환시장은 벌써 한국을 버렸고 글로벌 자금들은 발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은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리스크는 곧 대한민국의 리스크라고 말입니다. 관세 협상은 멈춰버렸고 외환은 고갈되어 가고 있고 물가는 폭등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무너지고 내수 경기는 얼어붙고 있습니다. 모든 지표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위기를 넘어 붕괴 현상입니다. 지금 주식시장만 버티는 척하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연기금 투입이라는 인위적 땜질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 노후 자금을 끌어다가 주가를 지탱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비정상입니다. 체력이 무너지고 있는 시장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고 그러한 붕괴는 정권의 몰락으로 직결될 것입니다. 이재명의 리스크는 주가, 환율, 재정을 동시에 흔들고 있는 삼중 재앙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간의 메모리 경쟁, 엔비디아에 대한 과도한 의존, 한미 기술동맹의 균열 현상까지 덮치면서 경제는 지금 복합적인 폭탄을 맞고 있습니다. 경제가 추락하면 예외 없이 정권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권은 너무나 일찍 끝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무너질 조건을 스스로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아직도 문서 하나, 합의문 하나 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재명은 트럼프 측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먼저 약속했습니다. 그것이 외교 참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외환 시스템으로는 불가능한 금액을 사전에 덜컹 합의해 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두 차례나 트럼프를 피해 도망다니는 비겁함까지 보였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재판입니다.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재판은 꼼수로도 피할 수 없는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재판이 열리는 순간 이재명은 즉시 끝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외교는 멈춰 있고 경제는 추락하고 있고 사법 리스크는 용광로처럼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도망칠 출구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구조적으로 빠져나갈 수 없는 덫 안에서 시간만 끌고 있을 뿐입니다. 이 정권의 마지막 숨줄은 국민의 희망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은 이재명 정권을 더 이상 믿지 않고 있습니다. 기대도 없고 감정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오직 분노와 피로만 남아있을 것입니다. 곧 지지자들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정치권 전체가 정권 사유화의 감옥에 갇혀 꼼짝달싹 못하고 있습니다. 한번 떠난 국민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지율이 곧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지지율 조작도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지금 고공행진을 보이고 있는 지지율도 그 조작의 한계를 드러낼 것입니다. 정권은 단 하나의 사건으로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사법 사유와 항소포기 외압, 경제붕괴, 외교 파탄, 재판 리스크, 국민 이탈까지 겹겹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건 변수가 아니라 구조적 붕괴입니다. 지금 당장은 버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미 시장이 돌아섰고 국민이 등을 돌렸습니다. 내부가 썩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정권은 이번 겨울도 넘기지 어려울 것입니다. 내년 총선 전에 반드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 시계가 돌아가고 있고 우리는 지금 그 마지막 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윤달환님, 이성존님, 김애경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진실을 지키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갑시다. 고맙습니다.